안소니 드 멜로라고 하는 분의 종교 박람회라고 하는 특별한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평범한 얘기 같지만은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이 속에 엄청난 신비로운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한 남자가 있었는데 아주 신경질적이고 또 불안에 떨고 우울증 증세도 있고 의기소침하고 그래서 좌충우돌이요 모든 사람에게 불편하게 하는 그런 한 남자가 있었답니다. 누구도 이 사람을 만나기를 싫어합니다. 이 사람만 만나면 내 기분도 나빠지니까 말이에요. 그래서는 이 사람에게 모든 사람이 충고합니다. 이 사람아, 이대로는 안 돼. 성격 좀 고쳐. 인생 그렇게 살면 안 되지. 좀 사람답게 살도록 좀 생활의 변화를 일으켜야겠다고 충고했습니다. 아주 가까운 친구마저도 진지하게 충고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구만. 그러니까 생각을 바꾸고 생활 자세를 바꾸고 성격을 바꾸라고 그렇게 충고하곤 했습니다. 이 사람은 또 자기 자신도 노력을 했습니다. 아, 이대로는 안 된다. 뭔가 많이 잘못됐다 생각해서 심지어는 바람벽에다가 써놓고 이러지 말자 저러지 말자 이래야 하자 저래야 하자 구호를 외쳐가면서 노력해 보았지만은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변화를 일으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실망했습니다. 아, 나는 구제불능이다. 아, 나는 소용없는 아주 쓸모없는 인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마도 이렇게 살다가 끝나는가 보다. 절망까지 했더란 말입니다. 그러면서도 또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는 원망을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지금 정신적으로 고생하고 있는데 조금 너그럽게 대해주면 안 되나? 좀 이해해주면 안 되나? 왜 내 이 깊은 고민을 이해하지 못할까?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도 원망하는 그런 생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중에 우연치 않게 아주 어떤 새로운 친구를 하나 만났습니다.
이 사람은 아주 여유가 있는 분이었습니다. 성격도 좋고 인간됨이 아주 참 출중한 그런 어른이 만났는데 이분에 만나서 고민을 했습니다. 고민을 얘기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못된 놈이라서 이걸 내가 고쳐보려고 애쓰는데 고칠 수가 없습니다. 좀 변화를 일으켜야겠는데 변화되지 않습니다. 하니까 그 친구 되는 어른이 하는 말입니다. 고치려고 그러지 말라고. 그대로 좋은데. 아, 그거 좀 신경질적인 거, 그거 괜찮은데. 아, 그거 뭐 세상 걱정 좀 하면서 하는 게 뭐 그렇게 잘못된 건가? 아, 그거 좀 화를 내는 거, 어서 화도 내가면서 사는 거지. 뭘 그렇게, 그걸 그렇게 뭐 잘못된 것처럼 생각하나? 고칠라 그러지 마라. 내가 보기에는 자네는 그대로가 좋아. 그대로가 아주 마음에 들어. 나하고 마음에 든다. 이렇게 얘기해 주었더랍니다. 어찌나 이 말이 고마운지 이분의 생각에는 마치 감미로운 음악을 듣는 것처럼 그렇게 기분이 좋았답니다. 이분하고 만나서 친구하는 동안에 희한한 것은 이 사람이 변화가 됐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기도 모르게 성격도 변하고 가치관도 변하고 생활도 변하고 참 변화가 오더라는 게 자기가 깜짝 놀라세요. 이렇게 달라져 버린 자기를 보면서 놀랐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해를 당해서 변화를 시켜보려고 애씁니다. 뭐 세상 탓할 것도 없고 나기 자신부터 고쳐야겠다. 이 게으름도 고치고 이 성격도 고치고 이 버릇도 고치고 뭐 자기가 아는 선에서 고쳐보겠다고 결심도 합니다. 맹세도 합니다. 결단을 합니다마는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작심사흘이라고. 사흘을 못 가거든요. 이렇게 결심이 무산되고 만다는 거죠. 여러분, 나의 나됨은 내가 잘 알고 있지요. 변화되어야 되겠다는 거 알고 있지요. 그런데 죄송하지만 너무 애쓰지 마세요. 지금까지 안 됐는데 뭐 되겠어요?
문제는 누구와 사귀느냐가 중요합니다. 누구를 만나느냐가 중요합니다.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나를 이해하고 나를 사랑하는 분을 만날 때 내게 변화가 오는 것이야. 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나를 소중하게 여기게 돼요. 내가 나를 사랑하게 될 때 변화가 오는 거예요. 내가 나를 미워하고 너는 구제불능이다, 너는 불가, 이렇게 꾸짖고 야단을 쳐봐도 절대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에 감격하게 될 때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얼굴이 변하고 몸이 변하고 성격이 변하고 생활에 변화가 오는 거예요. 보세요. 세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마태가 됐고, 예, 잘 아시지 않습니까? 시몬이 예수를 만나서 베드로가 되고, 사울이라는 극악한 사람이 예수를 만날 때 위대한 사도 바울이 됩니다. 이게 자기 노력이었습니까? 자기 결단이었습니까? 이것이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을 늘리세요. 좀 더 기도하세요. 좀 더 성경을 묵상하세요. 좀 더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이 하세요. 그 말씀 속에서 그리스도와 나와의 소중한 만남의 관계를 이루어질 때 나도 모르게, 나도 깜짝 놀랄 만큼 어느 사이에 새 사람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창조적 변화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낡은 것에서 나오는 진화가 아닙니다. 환경에 적응하도록, 형편에 맞도록 자기를 변형시켜 나가는 진화, 진화의 변화는 창조가 아닙니다. 또 하나는 옛사람의 최선에서 나오는 개선도 아닙니다. 깊이 생각하십시다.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최선을. 최선이라는 그 자체가 죄악입니다.
죄악된 중에서 최선을 골라보았대자 그건 뿌리가 선이 아닙니다. 우리는 끝끝맛 종종 말합니다. 최선을 다했다고, 최선을 다했다고. 그래서 어쩌란 얘기입니까? 많은 사람들 보니까 잘못된 가운데서 이렇게 변명하더만요. 나는 최선을 다했다고. 최선이 그거예요. 아, 다 했을 거예요. 그러나 뿌리가 잘못됐으니까 그 뿌리에서 나오는 최선은 또 악일 수밖에 없어요. 최선이라는 것이 개선으로 통하는 것은 아니에요. 또 그렇다면 창조적 변화란 여기에 있습니다. 옛사람의 죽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옛사람이 죽을 때 비로소 새로운 역사는 이루어지. 그게 바로 창조적 역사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귀중한 창조적 변화가 이루어지려고 하는 순간에 방해 요소가 있습니다. 이거 좀 우리가 알아야 되겠어요. 이건 지극히 심리학적인 얘기입니다만은 첫째가 뭐냐면 허무주의입니다. 세상을 도대체가 어둡게 봅니다. 캄캄하게 봅니다. 다 망했다 그러고 생각하고 삽니다. 그 사람에겐 변화가 없습니다. 망한 세상과 함께 자기도 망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신령한 세계를 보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 변화도 기대할 수가 없고요. 또 한 가지는 여기 조금 잠깐 미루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일부터 결심을 해놓고도 요거는 내일부터 일찍 일어나야겠다 하고도 내일 아침부터 성경을 봐야겠다 하고도 그것도 내일부터 내일부터 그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 그렇게 뒤로 미루는, 거기에는 변화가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또 하나는 점진주의입니다. 너무 급하게 변화를 일으키지 말고 그 뭐 창조적이라든가 그런 굉장한 변화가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점진적으로 고쳐보겠다. 그러다가 망합니다. 세월 다 갑니다. 여러분, 여기에 속지 마세요. 자기가 자기를 속이지 마세요. 점진적 변화란 없습니다. 가장 큰 저해는 뭐냐 하면 경험적 회의주의입니다. 다 해보았다 했지.
전에 해봤는데 안 되더라. 그래서 새해를 당해서 당신의 결심이 뭡니까? 소원이 뭡니까? 하고 물으면 없어요. 그래. 왜요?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나 아예 결심 안 하기로 했어요. 새로운 일 생각 안 해보기로 했. 이게 말하면 경험적 회의주의입니다. 다 해보았다. 그러니까 새로운 이 변화는 없다. 이거 다 무서운 변화의 방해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깊은 감동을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누구든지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누구든지, 과거가 어쨌든지, 신분이 어쨌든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그러면 그 현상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컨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 사람 그리스도가 죽었어요. 한 사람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었어요. 우리를 대신해서 죽었어요. 내가 죽을 대신에 죽었어요. 그런 거로 십자가를 쳐다보는 그 순간 나는 죽었어요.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십자가는 항상 우리에게 이걸 말씀해 주고 있어요. 너는 죽었다. 너는 벌써 죽었다. 이제 죽고 내일 죽는다가 아니에요. 벌써 죽었어요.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유명한 얘기가 생각이 납니다. 김익두 목사님이 언젠가 한번 설교하시면서 그런 말씀을 하신 걸 내가 들었어요. 아니, 처음 예수를 믿고 이렇게 중생을 해가지고 막 속에서 불이 나서 전도하고 싶어서 열심히 전도. 그 신천장에 돌아다니면서 그 부엌에서 일하는 사람들 앞에 놓고 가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하고 돌아다녔더니요. <laughs> 어떤 사람이, 어떤 아주머니가 이 사람을 잘 아는 거예요. 왕년에 신천장에 유명한 깡패라는 것도 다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는 저 사람이 예수 믿고 새 사람 됐다는데 이 사람이 옛날 사람이 다 변화됐다니 얼마나 변화됐나 보자 하고 있다가 가까이 와서 예수 믿으세요 하는데 설거지하고 있던 그 구정물을 얼굴에다가 확 뿌렸어요. 그 구정물이 얼굴에서 쭉 흐를 때 김익두 목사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십니까?
내가 죽었으니 네가 살지. 그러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신천장의 유명한 깡패인데 내가 죽었으니 네가 살지. 나는 죽었다. 이런 상황에서도 그는 아무 미워할 마음도 대항할 마음도 없었어요. 와요? 옛날 김익두는 죽었거든. 벌써 죽었거든요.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께서 죽으셨다. 그런 거로 너희는 죽었다. 죽었어요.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귀중한 진리를 계속 외웁니다. I am crucified with Christ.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벌써 죽었다. 나는 없어요. 내 고집도 없고 내 주장도 없고 내 의도 없고 내 선도 없어요. 이미 죽었어요. 이것은 전적인 생의 목적의 변화를 말합니다. 저가 우리를 대신하여 죽었은즉 이제는 나를 위하여 죽으신 바로 그분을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목적 전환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목적 전환입니다. 방법의 전화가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세요. 가끔 우리는 방법은 옛 방법이 다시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나 목적은 분명합니다. 그 목적, 오직 그리스도를 위하여, 나를 위해 죽으신 그분을 위하여, 여기에 목적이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오늘 성경에 자세히 말합니다. 그렇게 알지 아니하노라. 신령한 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나도 너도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물질로 알지 아니하노라. 현재로 알지 아니하노라. 신령한 세계로, 먼 미래로, 영원한 가치에 의해서 오늘을 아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루하루 세상을 가면서 자꾸 늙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요. 옛사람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마세요. 보다 더 신령하게, 보다 더 밝은 미래를 바라보면서 살아야 돼요. 알지 아니하노라. 그렇게 알지 않아요.
젊은 사람들은 물질주의로 화려한 것을 따라서 세상의 인기를 따라서 그런 것 생각 안 하기로 그렇게 알지 아니하노라. 바른 가치관, 바른 세계관이 여기에 있어요. 또한 더욱 중요한 것은 동역인입니다. 여기에 보면 그 삶의 힘이 어디에 있느냐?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는도다. 사랑의 강권에 응답하며 사는 거예요. 끌리며 사는 거예요. 이것도 사랑, 저것도 사랑. 아, 그렇습니다. 이 사랑에 미치고 사는 사람은 사랑 아닌 것이 없어요. 조그만 일을 보아도 사랑. 아, 이런 소리, 이런 사건을 얼마나 얼마나 소중합니까? 우리가 사는 하루하루의 생이 얼마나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까? 그런 거로 이제는 욕심도 아니고 질투도 아니고 시기도 아닙니다. 내 삶의 힘은 오직 사랑. 사랑을 느끼고 살고 사랑을 베풀며 살고 사랑을 보며 살고 사랑을 확증하며 사는 거예요. 아, 모든 것이 사랑으로 보여요. 바로 거기에 새 사람의 모습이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가치관이 있습니다. 또한 끝에 가서 보면 사명이 있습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우리에게 주었다. 거룩한 직책을 받았어요. 우리가 화목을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이제는 불안은 없습니다. 제가 어떤 목사님 한 분을 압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좀 혼란할 때에 그때 교파 싸움에 많이 좀 관여됐던 분입니다. 나이 95세가 됐을 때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만나면 그런 얘기를 해요. 손을 들고요. 내게는 이제 미워하는 사람은 없다. 나는 모든 사람이 예쁘고 모든 사람이 사랑스럽고 모든 사람이 귀하다. 나도 그렇고. 그래서 내가 농담 삼아 진담 삼아 그랬어요. 그 참 사람은 몇 살이 되어야 철이 납니까? 그러지요. 이제 철이 났구만요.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십시다. 이제는 미워하는 사람 없어야지. 이제는 쓸데없는 일에 걱정하지 말아야지. 이제쯤은 낙심하고 뭐라고 그런 게 없어야지요.
그러므로 새로운 사람, 오직 그 사랑으로 사는 것이다. 여기에 화목의 사명이 있어요. 내가 거기에 있으므로 화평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참 깊이 깊이 읽으시고 새해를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새 것이 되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새 사람이 되라 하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었다고 선포합니다. 이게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새 것이 되라가 아니에요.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된 걸 알라는 거예요. 새 것이 된 걸 확증하라는 거예요. 내가 새 것이 되겠다고 이제부터 몸부림을 치고 그만하세요. 그 많은 날 했지만 된 일이 없어요. 깨끗하게 선언합시다. 옛사람은 죽었어요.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고 새 것이 된 그것으로 세상을 봅니다. 하나님을 봅니다. 나를 봅니다. 세상을 봅니다. 이웃을 봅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세계관, 새로운 목적으로 세상을 보아야 합니다. 다시 말합니다. 새 것이 되라고 외치지 않습니다. 새 것이 되었다고 선포하십니다. 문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여러분, 나 자신을 새 사람임을 인정하세요. 오늘은 새날이에요. 새날임을 인정하세요. 우리 앞에 있는 금년 한 해가 어떻게 되었을 것인지 아무도 모릅니다만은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또다시 위대한 역사를 창조하실 거예요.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새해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새해가 우리 앞에 오고 있지만은 그만큼 우리는 늙었을 뿐이요 낡아진 뿐입니다. 그러나 새 것이 되었음을 알게 하시고 새 것을 향해 가고 있음을 알게 하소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신 그 위대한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새로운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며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보며 새로운 생각으로 세상을 향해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옛 것을 깨끗이 십자가 밑에 다 묻어버리고 온전한 새 피조물로서의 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